익산 세경 1차 아파트 재건축 관리처분계획 인가 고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베테랑부동산TV 김영주입니다. 오늘은 익산시 동산동 1057번지 1원에 들어가는 익산 세경 1차 아파트 주택 재건축 정비사업 관리처분계획 인가 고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인가 고시 내용을 보면 6월 30일자로 익산시 고시 제2022-107호에 의해서 세경 1차 아파트 재건축 정비사업 관리처분계획 인가 고시가 되었습니다. 세경 1차 아파트 관리처분계획 인가 고시 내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종류는 세경 1차 아파트 재건축 정비사업이고 위치는 익산시 동산동 1057번지 외 1필지에 들어가며 면적은 23,774제곱미터입니다. 그 다음에 관리처분계획 인가일은 6월 27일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층수는 지하 2층에서 지상 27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분양 계획을 살펴보면 전체적으로 591세대가 건립이 되는데 59A 타입이 99, 59B 타입이 95, 84 타입이 397세대로 되어 있으며 우리가 여기서 일반 분양이 54세대로 되어 있습니다. 조합원이 지금 조합원 분양이 534고 일반 분양이 54가 되겠습니다. 보류시설은 2세대가 되겠습니다. 입지 환경을 살펴보면 위치는 세경아파트 현장 위치이고 주변에 동산초등학교라든지 1위 동중학교가 옆에 있으며 고래등 공원이라든지 수도산 공원이 옆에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서동로가 단지 앞에 지나감으로 있어 교통이 편리하겠고, 그 다음에 익산 제일풍경채 센트럴파크가 24년도 9월 입주 예정으로 단지 주변에 있습니다. 최근 뉴스를 한번 살펴보면 아유경제에서는 익산 세경아파트 1차 재건축 2주 향해 전진이다 이런 내용이 있는데 이게 6월 30일자로 관리처분 인가계획이 됐다는 내용을 보고 기사가 나왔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부동산 TV였습니다.